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 시작하고 이제 이번 주간은 십이월로 접어듭니다. 십이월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늘 풍성히 임하기 바랍니다. 오늘 월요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늘 가까이 늘 가까이 계시도다. 계시도다. 그의 사랑 그의 사랑 놀랍도다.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늘 가까이 늘 가까이 계시도다. 계시도다. 그의 사랑 그의 사랑 놀랍도다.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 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늘 가까이 늘 가까이 계시도다. 계시도다. 그의 사랑 그의 사랑 놀랍도다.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팔로 날 안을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늘 가까이 늘 가까이 계시도다 계시도다. 그의 사랑 그의 사랑 놀랍도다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다윗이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의 소속입니다. 국적이 어디냐에 따라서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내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지가 결정됩니다. 세금을 어디에 내야 할지도 결정이 되죠. 또 나를 지켜줄 대상이 누구인지도 결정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달려갈 대상도 달라지게 되죠. 자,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고 합니다. 자, 유다를 다스리던 아달랴 여왕이 쫓겨났습니다.
우상을 섬기던 아합의 혈통은 유다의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호야다를 비롯한 레위 자손과 신실한 자들은 다윗 혈통의 요아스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유다는 하나님을 섬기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백성들이 요아스 왕 앞에서 서약을 합니다. 여호야다는 모두가 요아스의 백성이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백성입니다라고 합니다. 유다 백성의 정체성은 하나님에게서 찾습니다. 몸은 유다 왕국에 속해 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고백합니다. 요아스가 유다 왕으로 세워졌지만 하나님을 모시는 왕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스리는 왕입니다. 이것이 유다 왕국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다윗 왕조의 특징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지키십니다. 그 아달랴, 아합의 딸인 아달랴에 의해서 빼앗긴 그 유다 왕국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고 합니다. 자, 바알을 섬기는 아달랴를 무리가 죽였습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왕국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왕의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보장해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요아스가 왕의 보좌에 앉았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모든 백성이 즐거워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평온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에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평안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온전한 평안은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죠. 여호와의 백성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갈 때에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자, 우리 가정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우리 교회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인 되실 때에 가정과 교회 안에 비로소 하나님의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요 주인이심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아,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에 적용을 해봅니다. 사람들은 어디엔가에 속해 있습니다. 뭐 직장이든지 국가든지 소속이 있죠. 그곳에는 내가 섬길 주인이 있습니다. 그 주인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나의 행복이 결정됩니다. 내 생명의 주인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실제 주인입니다. 내가 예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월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읽기 있는 것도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